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ey guys, 대건 here. Welcome back to the show. 오늘 전대건의 영어 한문 장에서 준비해 본 부커는요 어, Go Flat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한번 좀 놀아보고자 합니다 Go flat. Go flat, F L A T So what comes to your mind when you guys hear this word? 어떤 단어 같나요? 여러분들 뭐, 뭐 어떤 표현이 연상이 되시나요? Flat? 납작한? 어, 그런 표현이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첫 번째 표현부터 해서 우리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here's the first one that I prepared for you guys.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감자 보세요. Oh, hey, d e o n don't drink this sprite. I think it's gone flat. It's gone flat. flat. I believe I just put this in the fridge for too long. 야, yeah, don't drink this sprite. 이거 사이다 마시지 마라. It's gone flat. It has gone flat. 지금 이렇게 제가 한번 말을 해봤는데요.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입니까? 야, 사이다 이거 마시지 마라. 그럼 100%왜 마시지 마라고 하겠어요? It's gone flat. 김이 다빠졌다라는 느낌이 전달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뭔가 좀 carbonated 음, drink. 뭔가 좀 이렇게 탄산 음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 has gone flat 하게 되면은요. 탄산이 지금 마셨을 때다 나갔다라고 이런 느낌을 전하실 수가 있어요. flat. 말 그대로 이렇게 팍팍팍 해야 되는데 이게 flat 해졌다. 그렇게 하시면 될것 같거든요. 요거 제가 하는 거뭐한번더 듣고 한번 따라 해 보실 건데요. 발음하실 때 조금 참고하실 부분은 don't drink this sprite. Drink라고 발음하기 드링크도 좋지만 Drink 약간 주 정도로 발음하는 걸첫 번째로 잡아두시고 뒷부분에 It's gone flat flat 발음하실 때 f l a 이라고 발음하지 마시고 F 사운드 토끼 입반 It's gone flat 이렇게 치주시면 훨씬 더이쁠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Repeat after me 제가 하는 거두 따라해보세요 야 이거 사이다 마시지 마해 이거 김다 나갔대 Don't drink this Sprite It's gone flat Say it 그렇죠? Let's try one more again. Once again, one more, again. once again. 한번더 해볼까요? Don't drink this r i g h t It's gone flat. That's right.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렇게서 해 flat 이런 느낌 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여기 에 대한 대답으로 아 나는 괜찮다. 나김 빠진 게더 좋아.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죠? It's just you know your preference, right? 그랬때 you might say I don't mind. 아 괜찮은데? I don't mind. 신경 안 써. I actually prefer it. I actually prefer it. 나 김빠진 거더 좋아해. 이런 식으로도 한번 대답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거 제가 뭘 준비를 해봤는요. 자전거랑 관련된 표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So do you guys like riding a bike? You know, spring has almost come. 지금 cold snap 뭔가 좀 꼬셈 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은 아, 이제 cold snap이 지나면은 spring 완전한 봄이 될 거잖아요. 봄이 이제 봄 Spring is such a great season to ride a bike. 자전거 타기 참 좋은 계절입니다. 관련된 걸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먼저 예문 한번 읽어볼게요. Hey Dagon, uh, why don't you stop your bike? Look at your tire. Look at your rear tire. It's gone flat. It's gone flat. You need to pump it up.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자전거는 당연히 바퀴가 두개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bicycle이죠. 앞에 두개 by라는 거두 가지라는 의미인데요. 앞에 타이어는 front tire라고 하시면 될 것이고 뒤에 타이어는 뭐 back tire or rear tire라고 하시면 될것 같아요. Look at your rear tire. 네뒷바퀴좀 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Uh, I'm riding behind a friend of mine. 친구 뒤에 지금 타고 있는 거예요. Uh, and I saw something. 뭐가 지금 문제냐면요. 타이어가 it has gone flat, it's gone flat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타이어가 go flat 했답니다. 아까 전에 뭐 탄산이 들어있는 뭐 그때 음료 종류, 뭐 맥주 같은 거 기미 빠지다라는 느낌도 있었고요. It's gone flat 여기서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 바람이 축 빠져고 가라앉았다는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이즈 나오죠? 이게 원래 바람이 있으면 이렇게 탱탱 튀어야 되는데 이게 go flat 납작해진 거잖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뭐 금방 표현 익히실 것 같아요. 포인트는 it has gone flat이라는 거 is가 아니고 has라는 거 그렇게 하시면될것 같고요. 뒤에 추가적으로 you need to pump it up. you need to pump it up. pump up. 뭔가 좀 이렇게 펌프질해서 바람을 넣다라는 표현입니다. you need to pump it up. 같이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이것도 한번 같이 내뱉어 보실 텐데요. look at your rear tire. look at 하지 마시고 look at. k사운드 챙기시고요. 두 번째 it's gone flat. 대표 표현이니까 꼭 합시다. flat이 아니고 flat. 토끼 입받 F사운드. 그 신경 쓰시고, you need to pump it up, pump it up까지 신경 쓰면 될것 같아요. Repeat after me. 자, 두고 따라하세요. 야, 타이어 봐라. 타이어 바람 바람 바람다 빠졌다. 바람 나야겠다. Look at your rear tire. It's gone flat. You need to pump it up. Why don't we try once again? 한번더 해볼까요? Look at your rear tire. It's gone flat. You need to pump it up. 아하, uh 아하, -huh, uh -huh. excellent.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표표현을좀 배워봤습니다. 정리를 해보면은요, 지금부터 정리 타임, 리뷰 타임, 르르르, 리뷰 타임. 자, go flat이라는 건 다양한 의미가 있는데 오늘은 핵심적으로 두 가지에 좀 초점을 맞췄습니다. 음료, 특히 뭐카보네일이단 것들, 맥주, 그리고 뭐 어, 소다 종류, 뭐 스프라이트라든가 코크라든가 그런 것들이 go flat 할수 있습니다. 이거 사이다야, 이거 마시지 말해. 김나 나갔다 정도 표현이 됐습니다 워워즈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죠. Don't drink this p r i g h t is gone flat. Do not drink it is t gone flat. I think I put this in the fridge for too long. 까지 그러니까 제가 했었죠. I think I put this in the fridge for too long. 냉장고 너무 오래 냅뒀는 것 같다. 냅뒀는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것도 챙겨봤었고요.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핵심은 자전거 같은 거. 이제 바람 넣는 타이어 같은 거 바람이 빠지다라고 할 때에 Something goes flat. 바람이 빠지다는 표현을 쓸수 있다라는 거. 납작해진다라는 표현 표현에 딱 달라붙겠죠? 그렇게 하시면 될것 같은데요. 야, 네디 타이어 좀 봐라. 바람 빠졌다. 바람 넣어야겠다. 표현이었습니다. 이것도 한번 같이 내뱉어 볼까요? 시작. Look at your rear tire. It's gone flat. You need to pump it up. 그렇죠. 이렇게까지해서 간단하게 또 배운 표현에 대한 아 배운 어, 표현들 한번 복습을 해봤습니다. I um, hope you guys found this lesson pretty helpful. 또 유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느라, 들으시느라 욕보셨고요. 댓글, 구독하기, 아 어, 그리고 뭐 의견 남겨주시고 이것저것, 뭐그 뭐야, 구독, 말이 안나오로뭐 <laughs> 공유, 모든 것들 다잠재기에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음, 에피소드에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대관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